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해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메가이씨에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6월 23일 장 마감했고요. 금일 3.68% 상승한 16,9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금일 뭐 시장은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지수가 상승 마감하면서 그래도 대형주들이 잘 시장을 잡아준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시총 상위 종목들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이 좀 대부분 좀 조정이 이뤄지면서 체감상은 그렇게 좋지 못한 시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메가이씨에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금일 시장이 이랬음에도 불구하고 한 3% 정도 상승을 마감을 했는데, 아무래도 오늘 이슈가 있었죠. 델타 바이러스 관련해서 또 이슈가 나와주면서 관련주로 분류가 되는 그런 종목군들이 강한 상승이 이루어지면서 메가이씨에스도 마찬가지로 호흡기 관련해서 수혜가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이러한 부분을 감안해서 어느 정도 큰 상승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3% 정도의 상승이 이뤄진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이슈를 기사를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코로나 변이가 또 변이했다. 전파력이 더 강한 델타 플러스가 보고가 됐다라는 그런 소식이고요. 지속적으로 이런 인도 쪽에서 우려스러운 이 변이 바이러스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이슈는 끊임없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결과적으로 호흡기 관련해서 해외 수출을 진행을 하고 있는 메가이씨에스라는 종목 또한 충분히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오후장 들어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갑자기 이제 급등을 하면서 휴마시스라든지 씨젠이라든지 이런 대표적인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결과적으로 이 호흡기 관련된 메가이씨에스라는 종목 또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수혜 가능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최근에 이슈로 나왔던 부분들도 추가적으로 살펴보자면 공장을 증축을 완료했다라는 그런 이슈가 있었고요. 월 최대 2,000대 규모의 캐파를 확보했다라는 그런 소식이고, 결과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런 호흡기 관련해서 수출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해서 이 공장을 또 증축을 한 그런 상황이고, 이러한 부분들이 실적에 반영이 됐을 때는 주가 또한 충분히 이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종목이 제가 여기서 무조건 이제 매수를 하셔라라고 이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향후에 중장기적인 측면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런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현재 기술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에도 일전에 이제 유상증자 관련해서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동시에 또 이렇게 실행을 한 전례가 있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물량을 전부 다 소화하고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고가에 뭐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 종목을 매수를 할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는 분들 또한 충분히 매력적으로 좀 볼만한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이평선들은 모두 이제 돌파해준 그런 상황이고, 상단으로는 사실 지금 당장에는 또 열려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하단으로는 한 16,000원 정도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상단으로 한 19,000원까지는 그래도 체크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결과적으로 앞서 움직였던 그런 흐름을 봤을 때는 19,000원대에서 계속해서 저항으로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16,000원 정도 지지 구간, 그리고 저항 구간으로 19,000원 정도만 책정을 하고 좀 대응을 고려를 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이 종목을 통해서도 충분히 여러분들 계좌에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